안녕하세요. 쭈니택시 민준이 아빠입니다. 오늘은 시월 오일 열 시 일 분입니다. 어, 요즘에 라방을 많이 틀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잘 안 만들었는데 아, 아, 반성을 합니다. <laughs> 오늘은 추석 전날이죠. 제가 시월 일일 날은 쉬었고 이, 삼, 사, 어, 삼 일을 거의 한 여섯, 일곱 시간 정도, 어, 이렇게 했어요. 일곱 시간 정도 평균적으로 하루에 했습니다. 그러면 일곱 시간 곱하기 삼만 원 하면 이십일만 원인데, 어, 제 총 삼 일 동안 결과치는 칠십이만 사천 원입니다. 제가 여러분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이거를 안 했어요. 이거 일일 초기화를 안 했어요. 좀 하겠습니다. 일일 초기화. 자, 완료됐죠? 영 원입니다. 칠십이만 사천 원 삼 일 동안 했다. 그러면 계산해보면 되죠. 칠십이만 사천 원 나누기 삼, 이십사만 천 원. 어, 이십사만 천 원. 그러면 일곱 시간 곱하기 어, 삼만 삼천 원이 넘네요. 삼만 한 사, 오천 원 되는 것 같아요. 어, 이 금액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이유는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. 추석이나 설날 때, 연휴 때는 무조건 시간당 단가가 이만 원 나오는 대구에서도 삼만 원 초중반이 나올 정도로 장사가 잘 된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해야 된다. 어, 무조건 해야 된다. 묻지도 따지지 말고, 어, 추석 연휴나 설날 연휴, 명절 연휴 때는 해야 된다. 예, 그 말씀을 드리고요. 어, 두 번째는 제가 카카오 가맹을 한 지가 사 개월째 됐는데 이 사 개월 동안 운행 리포트가 어떻게 됐냐. 제가 비가맹일 때 첫째 달에 사십 콜 받았습니다. 두 번째 달에는, 어, 가맹으로 바뀌면서 리포트가 안 나왔죠. 사십 콜에서 이제 세 번째 달에는 백오십일 콜, 네 번째 달에는 이백오십일 콜입니다. 제가 시월 달에는 사백 콜 이상을, 어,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어, 금액도 당연히 뭐 몇십만 원에서 뭐 몇백만 원 하다가 이제는 이백삼십만 원이니까 아마 이번 달에는 삼백이나 이제 사백 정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. 어, 당연히 사람들한테서 받는, 어, 이런 태그 이런 것도 아까는 다섯 콜, 네 콜에서 열여덟 건, 열여섯 건, 열네 건 이렇게 되고요. 어, 다양합니다. 받는 것도 좋은 음악, 경로 좋다, 최적 경로, 깨끗한 차 내부, 편안한 운행, 친절한 기사님 이렇게 받고 다 오 점을 줬는데 어떤 아줌마 한 명이 삼 점을 준 것 같습니다. 개의치 않습니다. 왜냐? 모든 사람이 내 마음 같지 않으니까. 제가 친절하게 대해도 이상한 여자가 있어요. 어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그걸 다 어떻게 맞춥니까? 그럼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두 가지는, 첫 번째는 어, 명절이나 연휴 때는 무조건 택시 운행을 하면 원래 벌어들이는 시간당 매출보다 일 점 오 배 이상은 번다. 어, 두 번째는 어, 지금 말씀드린 대로 운행 리포트 가맹을 하면 콜수가 늘어나고 콜수가 늘어나면 매출이 늘어난다. 어, 비가맹 택시분들 가맹하셔라. 해야 답이 나온다. 타 지역은 모르겠고 대구에서는 그렇습니다. 지금 세 번째 마지막으로 공지드릴 점은 드디어 민준이 아빠도 장거리 간다. 그런데 콜로 받는 게 아니고 제 이제 휴대폰 단골 손님이 어, 강원도에 갈 일이 있어 가지고 강원도로 내일 어, 갑니다. 어, 금액은 어, 거의 한 삼십오만 원 정도 네이버 치니까 나오던데 그 정도 금액을 받을 것 같고, 어차피 갔다가 또 이제 빈차로 내려와야 되니까 좀 기다렸다가 내려오는 걸로 얘기가 끝났습니다. 아, 영상 보시는 분들은 어, 다 장거리 한 번씩 갔다 오신 분도 많으시겠지만 저처럼 거의 삼십오만 원이면 인천공항이 삼십팔만 원이니까 거의 인천공항 한번 가는 거죠. 아주 기분이 좋아요. 그리고 내일 만약 갔다 와서 시간이 남아서 저녁까지 해버리면 제가 가지고 있는 삼십칠만 구천 원 최고 기록을 갱신할 것 같습니다. 장거리 한번 뛰고 와서 저녁에 야간 택시에서 한 이십만 원이나 십만 원만 해도 사십오만 원, 오십오만 원이 되니까 아마도 내일 내려와서 일을 만약 연장으로 하게 되면 어, 신기록을 갱신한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일찍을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산소 성묘 왔다가 부모님한테 <laughs> 갔다가 뭐 이렇게 하니까 밥 먹고 나오니까 이 시간인데 바로 하려니까 내일 또 아침에 강원도로 가야 돼 가지고 충전을 부랴부랴 또 여기 경찰서 와서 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또 안전운전 하시고 전국에 계시는 택시기사님들 연휴 잘 보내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고 어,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뒤에는 어, 농땡이 민준이 아빠가 항상 있습니다. 저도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. 오늘 또 화이팅 하시고 항상 응원합니다. 화이팅!